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든 걸음마다 하늘의 기쁨이 넘쳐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빌립보서 일 장 일 절로부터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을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바울은 옥중에서 복음의 동역자인 빌립보 성도를 생각하며 감사하고 기뻐하죠. 그들에게 사모하는 마음을 전하며 그들의 사랑이 지식과 총명으로 더 풍성하기를 간구합니다. 그럼 먼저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감사에 대해 알아볼까요? 로마의 옥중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향해 편지를 씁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유럽에서 개척한 첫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우들은 복음을 받은 첫날부터 유럽 전역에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바울을 도왔고 지금도 옥중에 있는 바울을 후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에 물질로 후원하고 동행함으로 참여하는 것은 빌립보 교회에게 시작된 구원이 이루어져가는 착한 일이죠.
바울은 하나님이 빌립보 교우들 가운데 착한 일을 시작하시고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어 가실 것을 확신합니다. 바울과 빌립보 교회는 이러한 관계가 형성되었기에 바울은 복음 전파에 참여한 빌립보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할 때마다 감사하고 기뻐하죠. 하나님도 그리고 선교사도 기쁘게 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복음 전파에 참여하는 일 아닐까요? 코로나 이후 경제적 어려움에 지원의 양은 줄이더라도 끊어서는 안 됩니다. 힘든 경제적 상황을 모두 인식한다면 선교사는 후원교회를 위해 더 감사와 기쁨으로 기도하고 후원교회는 착한 일이 열매 맺도록 더 뜨겁게 기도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럴 때 복음은 선교 지역뿐만 아니라 후원교회도 풍성히 열매 맺을 것이고 후원교회의 경제적 상황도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빌립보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에 대해 알아볼까요? 바울은 자신의 복음 전파와 옥살이 뒷바라지를 위해 헌신하는 빌립보 교우들이 너무나 고맙죠. 그래서 바울은 내 마음에 너희가 있다라고 자신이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얼마나 그들을 사모하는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귀한 사랑의 교제가 있는 선교사와 교회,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에 이러한 아름다운 선교의 교제가 일어나기를 위해 기도하십시다. 바울은 그런 사모하는 마음으로 빌립보 교회를 위해 기도하되 그들의 사랑이 지식과 총명으로 더욱 풍성하기를 간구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적 지식이 없이 감정적으로만 뜨거운 사랑은 오히려 교회를 망가뜨리기 때문이죠. 또한 교회를 적절한 질서와 규범으로 이끄는 총명함이 없는 사랑도 그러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빌립보 교우들이 뜨거운 사랑으로 넘쳐나기를 기도하되 지식과 총명으로 그 사랑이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도 사랑이 넘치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되 성경 묵상을 통해 받은 교훈을 교회와 삶의 현장에서 적절하게 실천함으로써 사랑을 풍성하게 이루어 가야 하지 않을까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 전파의 동역자가 된 이들과 함께 귀한 사랑의 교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선교사와 후원 교회 간에, 복음을 위해 후원하는 성도 간에 뜨거운 사랑이 있게 하소서. 그 사랑이 성경의 지식과 성경의 교훈을 실천하는 총명으로 더 풍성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